안녕하세요. 세금 한번 쉽게 얘기해보자 해서 세무사 3명이 모여서 얘기하는 삼무사TV의 조경환 세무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종해 세무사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땡땡 세무사입니다.
네, 이번에는 법인자금, 사실 법인자금은 내 돈이 아니잖아요. 그 법인자금을 개인이 가져갈 수 있는 방법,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사실 이 부분은 2024년 대법원 판례가 나와서 일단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누구나 다 알고 있더라고요. 정말 많이 알고 있어요.
많이 알지.
정말 많이 알고 있어서 핵심 요약은 10억을 배우자한테 증여하고 소각한 다음에 그 이익금 가져가는 방법입니다. 세금 6.7%를 실현하는 10억 합법 인출 프로세스 이런 것이죠.
이제 법인 돈을 빼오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로 많이 활용이 되고, 사실 2024년 12월 말쯤에 대법원 판례가 나왔어.
네, 네, 음,
그래갖고 이제 이거는 가능한 일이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나왔기 때문에 그게 파워풀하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는데, 그리고 25년에 주식도 이월과세를 적용하겠다라고 세법을 개정해버렸지.
음,
그래서 이전과는 약간 다른 방식으로 진행이 돼요.
그렇죠.
근데 어떻게 프로세스가 진행되는지 한번 얘기를 들어볼게요.
네, 네, 네. 저희 이제 옆에 계신 조경환 세무사님께서 이 판례 관련돼서 100개를 분석한 경환 AI라서
그게 생각나네요. 한 땀 한 땀 이탈리아 장인 <laughs> 느낌.
아니,
많은 도움을 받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00, 대충 거짓말 조금 못해갖고 100개라고 했는데 많이 보긴 봤어요.
네. 일단 법인자금 인출이 왜 어려운가부터 한번 볼게요. 중소기업 대표분들이 장부상 부자예요. 사실 이건 내 돈은 아니고 법인자금이에요.
음,
그러다 보니까 내가 마음대로 못 쓰고 되게 많이 불편해하세요. 근데 이제 이거를 배당으로 가져가자니 건보료 폭탄에 최고세율도 있죠.
소득세도 많이 내야지.
급여를 하다니 어차피 소득세로 또 때려 맞죠.
법인세 내고 소득세 내면 나한테 무슨 이득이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그냥 빼가자니 가지급금 있죠. 그래서
법인이 이점이 하나도 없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가져가는 건 좀 쉽지 않아요.
이렇게 돼버리니까.
급여를 뭐 1억 3천 이렇게 해보세요. 그러면 건강보험이 한 달에 2천만 원 나올걸요?
음.
어우,
아, 건보료가 더 무서워요?
맞습니다.
2천만 원.
그래서 여기 살펴본 게 배우자 이익소각이라는 건데요. 좀 용어가 생소한데 배우자 이익소각이라는 거는 지금 조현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합법적으로 됐어요. 쉽게 해서 배우자한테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증여합니다. 그럼 증여하면 배우자는 이 증여를 받은 걸로 그 주식을 다시 법인한테 소각시켜버려요. 그러니까
아, 조금 어려운 개념인데요.
자, 그러니까 소각이라는 건 주식을 쉽게 얘기해서 찢어버리고 돈을 주겠다.
소각이라는 말이 좀 어렵죠?
당신 주식이 이제 없고 그냥 법인에서 돈을 줄 테니까 주식 찢어버리자.
음, 아, 없죠.
주식수를 줄이자라고 하는 건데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배우자한테는 6억까지가 비과세야.
네, 네,
증여세가. 그래서 6억 언저리나 조금 넘는 금액으로 내가 가진 주식을 증여를 해.
음, 네,
증여를 하면은 일단 주식 평가를 그 시점에 주식 평가를 해서 증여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내가 액면가액 5천만 원, 5천 원에 받은 주식이 지금 평가했는데 30만 원이야. 한 주당.
음,
그러면 어마어마한 차익이 생긴 거잖아.
네.
그러니까 법인이 물론 성장을 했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일해서. 근데 그거를 나는 어떻게 처리할 수가 없으니까 배우자한테 이 30만 원으로 한 6억에서 6억 언저리에서 플러스 뭐 10억, 10억이나 이렇게 증여를 해.
네.
그럼 배우자는 토탈로 해가지고 10억에 이 주식을 취득한 거야.
음,
그 10억짜리 주식을 바로 소각해.
음,
10억짜리 주식이니까 법인에서 당신 주식 찢을 테니까 10억 줄게요.
음.
그렇게 하고 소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 배우자는 어쨌든 주식 소각에 대해서 소득세를 신고를 해야 되는데 내가 이 주식을 10억에 취득해서 10억을 받고 찢어버리는 거잖아.
네.
차익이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렇죠. 빵이죠.
그걸 이용한 게 바로 배우자 이익 소각을 통한 법인 자금 인출 방법입니다.
음,
법인이 배우자한테 주식을 사서 그 주식을 없애버린다고 찢어버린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지. 근데 그 과정 전에 증여를 통해서 한마디로 가액을 올려놓는 거야.
음,
그 취득원가를 올려놓는 거지.
그렇죠. 그 3단계 실행 프로세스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증여를 하는 거예요. 대표자의 주식을 배우자한테 증여를 해요. 이때 증여할 때 증여계약서 쓰고 증여일로부터 3개월에 증여세 신고하고, 이때 중요한 포인트는 조경환 선생님 말씀하셨던 6억까지가 공제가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주식 가치가 6억이 나왔다. 평가액이 얼마 나왔다. 근데 6억까지만 증여하시면 할 세금이 없는 거예요. 증여세가 없는 거죠. 두 번째 단계가 이제 법인이 배우자의 주식을 시가로 매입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를 들어서 10억을 받았다고 쳐요. 그러면 10억을 법인이 배우자한테 10억을 주고 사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3단계, 사오자마자 그걸 소각해버려요. 그러니까 자본금을 줄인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3단계 실행 프로세스가 있고, 그러면 이제 배당과 이익을 했을 때, 이익 소각을 했을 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10억 기준으로 두 가지 방식을 좀 봤는데, 10억을 그냥 일반으로 배당해버리면 세율이 49.5%? 대략 그 정도 되죠. 최대 이제 50%라 볼게요. 그렇게 하면 세금이 그냥 10억에서 50% 한 거예요. 그냥 5억이 되는 거고, 플러스 알파로 건보료까지 있어요.
아, 제일 싫어.
아시겠지만 건강보험료는 종합소득 금액 곱하기 7.3%가 그냥 부과가 돼요. 너무 커요. 건보료는 <laughs> 한도가 없다고 해야 되나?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건보료가 있다는 거 꼭 유의해 주셔야 되고, 그래서 보시면 세율이 50%지만 50% 플러스 7%더 보시면 됩니다.
50% 7 플러스 건보료.
음,
네,
나중에 부과되는 그 건보료.
거의 국가에 기부하시는 수준인데, 이 정도면 거의.
맞습니다. 네.
근데 건보료 같으면은 세금 부과 시점보다 한참 한 4달 정도 뒤에 나오기 때문에
5월에 종합소득 신고하시면 11월에 나옵니다.
그때부터 나오기 때문에 이게 뭔가 부담돼.
네,
괜히 뭐, 안 내고 싶은데라는 생각도 더 많이 들고 이미 내 거 다 냈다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배우자 이익 소각을 보시면 실질세율이 6.7%예요. 확 다운되죠. 그래서 세금을 보시면 앞전에서는 5억 정도 세금 부담이 있는데 배우자 이익 소각을 하시면 6,790만 원으로 확 다운된 엄청난 파워풀한 세금 혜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건보료 없어요. 추가로 상속세 절감과 지분 최적화감이 있습니다. 절세 효과를 시각화로 보시면 이렇게 확 차이가 나요. 일반 배당했을 때는 거의 뭐 막대기가 엄청 끝까지 올라가 있죠. 하지만 이익소각에는 막대기가 조금 있어요. 조금.
아, 잘 만들었습니다. <laughs>
이렇게 시각화 보시면 좀 더 잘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만들어 봤고요. 안전한 실행을 위한 3대 원칙 한번 보실게요. 시가평가의 적정성, 그러니까 주식평가, 비상장 주식은 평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무나한테 맡기시면 안 되고 비상장 주식을 많이 평가해본 세무사나 회계사한테 맡겨보셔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비상장 주식 평가를 매년 했었습니다.
여기.
회사에 있을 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맡기시면 잘 해드릴 수 있고, 그다음에 두 번째, 보유 기간이 중요해요. 중요하고 과거에는 아무 때나 팔았어도 되는데 지금은 증여 후 1년 이상 경과해서 팔아야 돼요. 1년 이내 팔면 지 앞에 말씀드린 실행됐던 게 다 깨져버립니다. 그 다음에 자금 귀속이 명확해야 돼요. 인출된 돈이 배우자 통장에 꽂혀야 되고 배우자가 이 통장에 있는 돈을 남편에 다시 주면 깨져요. 이게 아마 과거 예규나 판례를 많이 검색해본 조경환 세무사님께서 더 잘 아실 텐데 백하면 다시 추징한 사례 많이 있으셨죠? 있었죠?
많죠. 많고 일단 여기서 차원에서 몇 가지 말씀을 드리자면 시가평가는 당연히 세무사라면 웬만하면 비상장주식 평가를 할 수가 있는데 가능하면 좀 더 잘하는 세무사를 찾아가고 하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1년, 최소 1년 정도는 경과한 다음에 실행 권장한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는 처음에 언급드렸을 거예요.
네. 네.
이월과세라는 게 생겨가지고 이월과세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증여받은 재산은 몇 년 이내에 처분하지 말아라 문제가 생긴다라는 말로 그냥 편안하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 주식은 안 들어갔었는데 주식을 넣었어요.
맞습니다.
대법원 판례가 나오고 나서 25년부터는 주식도 이월과세를 포함시키겠다. 근데 그 기간이 우리가 보통 증여받은 재산은 5년 안에 팔지 말아라, 혹은 10년 안에 팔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주식은 1년 안에 팔지 말아라. 증여받은 주식은 1년 안에 팔지 말아라라는 그 약간 문구를 그냥 외워주시는 게 좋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1년 이전에 팔았다라고 한다면 원래 갖고 있던 사람의 그 취득 원가로 계산을 하기 때문에 지금 이 플랜 자체가 깨져버린다는 말이 맞아요. 그리고 자금 귀속이 명확하라고 해서 만약에 내가 증여를 하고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고 그다음 배우자가 이걸 주식 그 법인에다 팔았어요.
음, 음,
그럼 그 돈은 배우자 거예요. 근데 그 배우자 거를 차용을 하는 것도 문제고, 왜냐하면 모든 판례를 좀 분석을 해보면 이 금액이 모두 배우자에게 온전하게 귀속되지 않으면은 판례에서는 다시 과세를 합니다.
음,
예, 요건 이 이익 소각을 인정할 수 없다라고 해서 다시 과세를 하거나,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보통은 컨설팅을 받아서 해요. 근데 이 플랜 자체가 복잡해서 직접 실행할 수가 없기 때문에 컨설팅을 받아서 하는데, 사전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세금을 확 낮출 수 있어요라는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지분, 예를 들어서 앞서 얘기했던 상속세 절감이라든가 아니면 가업 승계를 위한 지분 이전 과정이었다든가 이런 목적 없이 그냥 단순히 세금 줄이고 돈 좀 빼려고 했어요라는 게 보이게 되면 그것도 부인을 합니다. 그것도 안 돼요라고 하면서 이건 그냥 과세하겠습니다라는 판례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배우자한테 간 돈은 배우자한테 귀속돼야 된다. 내가 거기에 손대면 안 된다.
네, 맞습니다.
요거는 명확하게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추가 혜택으로 보시면 상속세가 절감이 됩니다. 배우자 이익 소각을 하면 단순히 자금 인출을 넘어서 장기적으로 나의 갖고 있는 자금이 배우자한테도 가기 때문에 상속세 절감 혜택이 많이 있고요. 추가로 실행 시 주의사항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이제 전문세무사와 함께 사전 검토 및 실행계획 수립이 꼭 들어가야 됩니다. 그냥 이게 프로세스 없이 막 하시면 이익소각 먼저 하고 막 순서가 뒤바뀌게 되면 위험할 수가 있어요. 그다음에 증빙자를 꼭 확보해 주셔야 돼요. 주식평가 보고서, 이사회 의사록, 자금 흐름 증빙을 꼭 철저히 준비하셔야 되고, 세무사한테 맡기면 이런 제반 서류는 다 알아서 맞춰주실 거고요. 그다음에 사용이 중요합니다. 법인 재무 상황과 개인 자금 수요를 적절하게 파악을 하셔서 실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마지막으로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익 소각을 하면 실질세율이 6.7%예요. 절세 효과가 85%고 건보료 상승이 빵원입니다.
자, 이거는 10억 기준에서 말씀드린 이제 효과고, 실질적으로 금액을 잘 맞추면 더 효과는 극대화시킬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세금이 적게 나가면 나갈수록 리스크는 조금씩 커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인지하셔야 되고, 이전에 상속세 절감이라든가 지분 이전에 대한 말씀을 잠깐 드렸었는데, 가업상속 플랜 중에 하나로 활용되는 이유가 배우자한테 이 주식을 증여하고 소각하는 과정에서 그 주식은 사라지기 때문에 지분율 변동이 일어나요.
그렇죠. 네.
그래서 총체적으로 이제 가업 상속까지 생각한다 그럼 배우자한테만 증여하는 게 아니라 이제 자식들한테도 일부의 지분을 증여를 하고 내 지분이 깎이는 대신에 그게 배우자한테 가고 배우자 주식은 사라지는 거잖아. 그러면은 그 상대적으로 자식들의 지분이 상승을 해.
네.
그렇게 해서 결국에 상속이 일어나면은 이 기업은 아이들한테 넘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넘어갈 때 상속세를 좀 더 절감한 효과가 있고, 물론 소각함으로써 법인에 있는 돈을 조금 더 빼내고 법인의 덩치를 살짝 더 줄이는 효과도 있어요. 그런 이제 경영상의 목적이 명확한 경우에는 이제 소송이 들어가도 승소하는 경우가 왕왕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이익 소각을 실행하고 돈만 뺀 다음에 또 지분율 변동도 없고 그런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돈만 빠져나가고 지분율 변동 없고 이 돈은 심지어 배우자가 쓰는 게 아니라 뭐 아파트를 사는데 뭐 본인 명의 아파트를 사는데 대출을 배우자한테 돈을 빌리는 형식으로 간다든가 이런 경우는 대부분 회수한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은 명확하게가 아니라 세무사와 좀 긴밀한 상담을 하고 컨설팅을 받아도 괜찮아요. 받아도 괜찮은데 돈을 빼기 위한 컨설팅인지 아니면 정말 우리가 경영상 혹은 상속세를 절감하는 데 있어서 장기적인 플랜을 실행하기 위한 컨설팅이었는지 이런 것들도 재판부에서는 판단을 하기 때문에 이런 컨설팅을 한번 받아보시고 검토를 해보고 그리고 실행하시길 권장드립니다.
음,
아, 정말 판례 100개 분석하신 티가 나네요. 예.
그놈의 100개는
<laughs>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그 기업 대표인 부모의 지분 가치는 희석돼서 좀 낮아지는 거고 나머지 자녀들이 주주로 있었으면은 그 주주들 자식들의 지분 가치는 높아지는 거네요.
네,
그 목적이 가장 안전하죠.
예.
안전하고 그다음에 일부러 자식 어쨌든 자식한테 누구한테 물려줘?
음.
그냥 거기 잘하는 직원한테 물려주지 않을 거 아니야. 내 자식한테 물려줘야지. 그래서 일부러 증여할 때 배우자한테도 증여를 하고 자식한테도 증여를 하는데 이쪽 배우자 것만 이제 소각해갖고 지분을 낮추는 경우가 가장 합리적이죠.
음,
또 그리고 아까 배우자한테 이제 계좌에 꽂힌 돈은 이제 다시 그 남편한테 이제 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뺏기면
넘어가면 안 돼.
근데 뭐 사실 살다 보면은 소소하게 뭐 생활비 명목으로 뭐 100만 원, 200만 원 정도 왔다 갔다 하잖아요.
뭐 여러 가지
그 정도는 뭐 크게 상관없을 것 같죠?
뭐 그 정도는 상관없는데 또 이제 대부분 목돈이 생기면 그 목돈을 바로 어디다 활용하려고 플랜을 실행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좀 위험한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해.
네. 음.
음. 네, 좋았습니다.
마무리하시죠.
네, 너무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